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나라를 사랑하는 모든 시민 여러분, 그리고 젊은 청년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에 지금 돌아가는 것을 보면은 주사파의 세력을 넘어서서 지금 친중공으로 가고 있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왜 지금 대한민국이 이렇게 중국에 대해서 비판을 하게 되면 오 년 이하의 징역이나 벌금도 오천만 원 이하로 매기겠다고 입법을 만들려고 하고 있을까? 이런 모든 것을 보면 대한민국의 정권과 입법부를 장악하고 있는 세력들이 주사파를 넘어서 친중 세력들이 장악을 했다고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제 몇 시간에 걸쳐서 이 중국 문제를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 학생 운동권이 이 그 멘붕에 빠진 두 가지 사건이 있습니다. 하나는 북한의 그 주사파 세력 있죠. 엔엘이라고 불려지고 있고, 하나는 피디라고 불려지는 중, 그 정통 막스 레닌주의를 추종하는 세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 지금 이 정통 막스 레닌주의를 추종하는 세력도 멘붕이 왔고, 엔엘도 이 주사파 세력들도 완전히 멘붕이 온 시점이 왔었죠. 이제 주체사상을 추종하는 세력들이 다 멘붕이 오게 된 이유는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우리가 알듯이 이 소련에 대해서 그동안 희망을 가지고 꿈을 가지고 있었던 그러한 이, 이 사회주의자, 우리가 말하는 피디 계열에게 멘붕이 오게 된 이유는 이 소련의 그 소비에트 연방이 해체되지 않았습니까? 피디 계열의 그 모든 것들이 다 무너지게 됐죠. 왜냐하면 천구백십칠 년도에 볼셰비키 혁명이 일어난 지 칠십 년 만에 러시아의 공산주의가 파산되게 됩니다. 이때에 소련 공산주의 파산으로 인해서 그 막스 레닌주의를 따르고 추종했던 이 피디 세력들이 이제 파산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러시아가 제대로 공산주의 국가였고 정통 공산주의자들이 동경하던 나라가 바로 소련이었단 말이죠. 그래서 그 당시에 천구백팔십 년도만 해도 이 피디 계열의 많은 우리 젊은이들이, 대한민국의 젊은이들이 소련으로 유학도 가게 되고요. 그리고 모스크바 대학에도 가서 저들이 정치학을 배우고 경제학을 공부하러 가기도 하고, 러시아 음악이라든지 또는 문학을 공부하러 갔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했던 그 소망과 꿈을 가졌던 사회주의요 공산주의였던 소련이 무너지게 되니까 이런 피디 계열의 공산주의를 추앙하고 따랐던 사람들에게 멘붕이 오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믿어왔던 막스 레닌주의가 잘못된 사상으로 지금 이게 전락돼 버리니까 모든 사람들이 멘붕에 처하게 됐던 것이죠. 그러다가 이제 그 이 북한의 엔엘이라고 불려지는 이 북한의 주차, 주체사상 계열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때도 이제 북한의 소망을 가지고 이 주사파 세력들이 이 친북을 굉장히 좋아하고 따랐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이천 년도까지 북한에서 뭐가 일어나냐면 고난의 행군이 일어나게 됩니다. 주사파의 고국이 어디라고 그러냐면 북한이고, 북조선이야말로 전 세계에서 가장 정상적인 나라다 이렇게 주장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들이 추앙하고 존경하는 지도자가 김일성, 김정일 장군이었습니다. 그래서 김일성, 김정은 장군 영도하에 우리는 부강한 나라를 이룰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거든요. 그러다가 북한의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이천 년도까지 이 엄청난 대기근이 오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 고난의 행군이 시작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에 사람들이 먹을 것이 없어서 나무 껍질을 벗겨 먹는다든지 굶어 죽는 사람들이 수두룩하게 나오다 보니까 사람이 사람을 잡아먹는 그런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때에 아사자로서, 다시 말하면 굶어 죽은 사람이 자그마치 백만에서 삼백만까지 되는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사람이 죽어져서 길거리에 쓰러져 있으면 아기들의 고기를 먹는, 그러니까 인민들이 다 거짓대가 되고 유랑민이 되고 길거리에 가서 모든 걸 주워 먹는 이런 상황이 된 것을 보게 되고, 결국에는 이 북한의 주사파로 주장하고 있던 모든 사람들이 멘붕이 오게 된 거죠. 이제 그동안에 소련 때문에 멘붕이 왔던 피디 계열이 주사파 세력을 추앙하고 북한을 지지했던 세력들이 이 고난의 행군으로 인해 가지고 이 북한이 다 굶어 죽어가고 있는 이 모습을 보면서 그때에 이 엔엘의 대표자였고 주사파의 대부로 불려졌던 이 김영한이라고 하는 사람이 민족민주혁명당을 해체하게 됩니다.
이 주체 사상에 대해서 회의를 갖게 된 거죠. 그러니까 주사파 활동을 중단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김영한이 주체 사상이 포기한 결정적인 사건이 고난의 행군인데 이 포기할, 포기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 바로 사람들이 굶어 죽어가고 있고 경제적인 문제를 풀어내지 못하고 있으니까 결국에는 북한 대기근 당시 어마어마한 그 분노를 참을 수 없었다. 국가가 도대체 뭐 하는 것이냐. 이렇게 국민이 죽어가는데도 그냥 대안도 없이 그냥 사람들을 억압하고 그냥 굶주림 속에서 자기들이 그냥 주워 먹는 그런 모습으로 가는 국가를 보면서 이 김영한이 이제 주사파라는 민족민주혁명당을 해체하게 된 거죠. 이때 같이 하고 있었던 이석기 당인 경기 동부연합이라든지 인천연합 등의 주사파 조직은 해체하는 걸 반대하게 됩니다. 결국에 고난의 행군을 보고도 주체사상이 여전히 옳다고 주장하고 북한만이 바로 지상낙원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놈들이 참 많았다는 것입니다. 이건 거의 북한을 종교적 수준으로 절대자로 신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다가 천구백구십 년부터 이천 년대에 이제 이 모든 그 주사파 세력인 북한을 따라가고 있던 엔엘 세력이나, 엔엘 세력이나 또는 이 소련을 악망했던 피디 계열이 다 북한과 소련 대신해서 이제 우리가 가야 할 길이 뭐였느냐라고 했을 때 그때 사회주의 모범 답안으로 볼 수 있는 나라가 새로 등장하게 됩니다. 그게 어디냐면 바로 중국입니다. 중국. 그래서 이제 이 중국이라고 하는 나라의 부상을 하면서 등소평이 개혁 개방 정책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가난이 사회주의는 아니다. 중국 개혁 개방을 이끈 대륙의 작은 거인으로 불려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등소평이죠. 그래가지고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대외를 개방하게 되고 쉽게 말해서 서, 소위 경제특구를 해안가 지역 중심으로 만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천구백구십 년대만 해도 이 중국이 별 볼 일 없었던 그런 나라였거든요. 그러다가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들어가서 이 삼 주간 우리가 그 여행도 해보고 우리가 교인들과 함께 이렇게 또 돌아다녀 본 적도 있고 제가 집회도 가본 적이 있었는데 그때 가보면 뭐 살 물건이 어디 있습니까? 화장실 그냥 길바닥에다 싸놓고 사람이 들어갈 수가 없을 정도로 엉망이었거든요. 그래서 천구백구십일 년도까지만 해도 세계에서 가난한 나라 삼십 개를 뽑으라 그러면 중국이 빠진 적이 없을 정도로 중국이 상당히 못 살던 나라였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구십 년부터 이천 년 이 기간 동안에 이제 이 중국을 개혁개방 정책을 쓰면서 외국 자본이 중국에 투자를 하기 시작하게 되고 공장을 건설하고 경제 성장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천 년대 들어서면서 중국이 후진국을 탈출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때만 해도 엔엘이나 피디, 주사파 세력이나 이 마르크스주의를 추앙하고 따라갔던 그 반국가 세력들이 중국을 새로운 희망으로 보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가지고 결국에 가서 이제 이천일 년도에 중국 세계무역기구가 가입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만 해도 이 미국이 상당히 많이 중국을 도와줍니다. 왜 그러냐면 중국이 경제 성장을 하게 되면 이제 이 사회주의인 공산주의가 무너질 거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러, 이러한 일들을 했던 것이죠. 그러나 이 개발도상국이었던 이 중국이라는 나라가 점점 점점 이 자유세계로 들어와서 자유롭게 무역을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미국이 허용을 해줬는데, 중국이 물건이 잘 팔리고 전 세계에 뻗어나가게 해준 것이 미국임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우리가 경제 대국이 돼서 미국도 눌러보겠다고 하는 교만의 극치에 올라가게 됐던 것이죠. 그래서 여기 도표를 한번 보게 되면 중국이 연도별로 보게 되면 천구백구십 년도부터 이렇게 미국이 도와줄 때 올라갔다가 떨어졌다 하다가 이제 이천칠 년도에 중국 연도별 경제 성장이 많이 올라가요. 그래서 저들이 앞으로는 중국이라는 나라가 살기 좋은 나라가 될 것이다, 이렇게 선진국 대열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하면서 십 년 만에 이 중국이라는 나라가 다섯 배 성장을 하게 되고요. 이천십 년도에 중국의 경제가 세계 이 위권까지 올라가는 이런 모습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렇게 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는 중국에서 공산주의의 새로운 모델을 발견하게 된 것이고, 이천 년부터 이천십 년 사이에 우리가 범 그 엔엘 주사파 세력들이나 칼 마르크스주의의 반국가 세력들이 이제 전부 다 중국으로 예, 전환을 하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보면 이 친중으로 세력이 전환하게 된 것 중에 하나가 중국이 갑자기 경제 성장을 하면서 그들이 글로 돌아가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때에 친중으로 돌아갈 때 했던 이천이 년부터 이천칠 년도까지는 노무현 대통령이 거기에 앞장섰고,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이 년도까지는 이명박 대통령도 이 시절에 국내 좌파들이 친중 세력으로 전환했던 기간 아닙니까? 그러니까 중국에서는 이천삼 년부터 이천십삼 년도까지 후진타오가 집권할 때 이때 굉장히 그 경제가 크게 성장하게 되고 이천십삼 년부터 시진핑이 새롭게 등장하면서부터 이때부터 완전히 공산화 활동이, 사회주의 활동이 대한민국에선 친주 활동으로 이제 들어가게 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결국에 가서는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이렇게 노무현 정권 때 들어서고 그 다음에 이해찬 총리가 중국 방문해서 후진타오를 만나게 되고 이때부터 반국가 세력들이 친중 여행을 다녀오면서 중국 배우기를 시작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천십칠 년도에 추미애 민주당 당시에 대표였던 사람이 중국 방문해서 이게 이제 토지 공개념을 중국에서 배우면서 지금 대한민국도 지금 정부가 들어오면서부터 이 토지 공개념이 바로 중국식을 배워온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가서 지금 우리나라의 모든 국가 세력들이 하는 짓들을 보면은 지금에 와서 결국에는 중국으로 돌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토지 사용권은 인민에게 주고 소유권은 국가가 갖는 중국 방식을 도입하는 게 현명한 국가 방식이다. 이런 식으로 주장했던 게 추미애거든요. 이런 사람이 법무장관도 했고 지금 국회에서 이, 이 법, 법을 만드는, 예? 그런 것의 대표가 되어 있었다고 하는 것을 보면은 역시 대한민국은 이대로 있어가지고는 거의 끝장난 대한민국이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이 중국이라는 나라가 이렇게 크게 성장하자 반국가 세력인 대한민국에 있는 사람들이 중국에 가서 배우자. 그러니까 뭘 배우겠다고 하는 것입니까? 그들이 배워오는 건 다른 거 없어요. 사회주의 시장 경제 제도를 배우겠다는 겁니다. 이제는 자본주의가 아니라 사회주의. 그러니까 중국의 경제가 이제는 사회주의로 가자. 미국은 사실 경제가 성장하면 자유시장 경제가 되어갖고 결국에 가서 중국은 공산주의가 아니라 자유민주주의가 될 것이라고 바라봤거든요. 근데 지금 시진핑이가 절대적으로 이 자유민주주의 체제인 자유시장 경제로 돌리지 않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중국이라는 나라가 여기서 더 이상 발전하지 못하고 경제가 침체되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런 모든 모습을 보면서 중국이 지금에 이제 왜 이렇게 몰락을 하게 되는가? 중국은 지금 굉장히 여덟 가지 위험한 상황에 놓여 있거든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제가 중국이 왜 이런 위기가 왔느냐, 잘 성장해가지고 이젠 세계의 경제 대국으로 가려고 했지만은 그러나 저들은 자유시장 경제를 받아들여야 되는데 자유시장 경제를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그대로 공산주의의 그 사회로 그냥 가기 때문에 결국에 중국이라는 나라는 무너지기 시작했다. 그 여덟 가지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제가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우리 대한민국이 걱정인 것은 지금의 그 정치권 그리고 입법부에 있는 이, 이 친중 세력들, 이런 그 피디나 엔엘에서 돌파구를 중국으로 찾았던 이 세력들이 지금 정권을 장악하고 있고 입법부를 장악하다 보니까 대한민국의 지금 모든 경제가 몰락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 국민이 깨어 일어나서 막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베네수엘라가 되는 겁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북한화 되어 가는 겁니다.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깨우치기, 깨우쳐 주기 위해서 제가 지금 중국에 대한 말씀을 계속 여러분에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다음 시간에 꼭 보시고 우리 경제가 여덟 가지로 중국이 어떻게 몰락하고 있는가 한번 자세히 여러분 함께 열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달아주시고요. 우리 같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공부하면서 이 모든 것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